반갑습니다. 페인커입니다. 최근에 비가 상당히 많이 왔죠. 아무래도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 좀 노후화된 오래된 건축물 같은 경우에는 빗물에 의해서 누수가 발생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물이 샌다는 의미죠. 그거를 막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 시공 방법이 있는데요. 보통 코킹이나 아니면은 많이 몰탈 방수라죠. 시멘트 방수, 아니면 폴리머 몰탈 방수 등 여러 가지 경우들이 있어요. 아니면 우레탄 방수, 아니면 시트 방수 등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 영상의 내용은 인젝션입니다. 인젝션. 주사기로 쏜다는 의미죠. 이번에 인젝션의 재료가 될 거는 연질 우레탄 폼. 연질이라는 의미는 되게 연하다, 물렁물렁하다, 어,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경, 그와 반대되는 말이 경질, 딱딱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재료에 우레탄 폼 말고도 재료로 쓰이는 게 에폭시 타입이 있고 아크릴 타입이 있어요. 그런 재료들은 다음에 하게 되면은 또 영상으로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실까요? 이게 인젝션 장비인데요. 이번에 구매를 하게 됐어요. 아무래도 이제 비가 한참 많이 오다 보니까 누수가 발생된 곳이 많아서요. 물론 제가 하던 현장도 실리콘으로는 도저히 감당이 안 되는 현장들이 많아서 다 터지거나 아니면 다시 누수가 발생하더라고요. 실리콘도 V컷을 해서 그 표면적을 넓혀서 하는 방법도 있지만 결국에는 표면에 입히는 방수제가 되겠죠. 하지만은 요거는 그 속 안으로 들어가서 넓게 퍼짐으로써 그나마 뿌리까지 도달할 수 있는 방수 공법이 되겠습니다. 요게 크랙큐라고 짠 제품이에요. 제가 이제 배워서 이제 머릿속에 담겨 있는 거는, 방수라는 거는 일단 중요한 거는 어디에 물이 새고 있는지 보면은 사막에서 바늘 찾기랍니다. 그게 제일 중요하죠. 의사들도 환자들의 병명에 대해서 알아야, 그리고 그걸 아는 게 한 육십 퍼센트밖에 안 된대요. 그러니까 정확한 검진율이 거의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오진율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하면 어감이 좀 이상한데요. 그렇게 정확하게 포인트를 찾기가 어렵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거는 어느 정도 일정 부분 경험이 좀 필요하지 않나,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건축 감리 지니님이라는 지금 네이버의 지식인의 슈퍼맨으로 활동을 하고 계시는 지금 건축 기술사 분이 계세요. 그분께서 이제 하시는 말씀이 방수라는 개념의 제일 첫 번째가 뭐냐면은 물 구배예요. 그러니까 물이 쉽게 빠져나가야 된다 이 말이죠. 물이 갇혀서는 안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하나는 어딘지 찾는 거, 포인트가 정확히 어딘지 찾는 거, 그러면은 이제 어떤 방법이 나오겠죠. 두 번째로는 물 구배, 이런 개념을 갖고 작업을 합니다. 나머지 있는 거는 인젝션 장비 활용은 저희 또 저 말고 유튜브 본 분 중에 다이마트 뺑기 통통이라는 이제 대표님이 계세요. 그분 영상을 보니까 되게 박학다식하시고 방수나 페인트 쪽에서는 어, 정말 많이 아시는 분이에요. 저도 그분 영상을 많이 참고를 하거든요. 어쨌든 이번에 구매를 했고요. 그분 자세한 영상은 그분 영상에 다 나와 있으니까 그분 영상을 참조하시면 되고, 간단한 거 요렇게 드릴, 이게 십팔짜리거든요. 그러니까 십 밀리미터짜리인데요. 이런 형식의 콘크리트를 뚫을 수 있는, 야, 앞에 날 보이시죠? 어, 이렇게 콘크리트를 뚫을 수 있는 드릴이랑 뭐 이런 게 있으면 편하겠죠. 뚫어주고 선 없어도. 그리고 요거, 요게 페카라는데, 요거를 페카를 박을 수 있는 요런 복스 요래 해서 나중에 요거를 구멍을 뚫고 천공을 한단 말이죠. 뚫고 요걸 끼워서 이걸 다시 박는 거예요. 거기서 요 박혀있는 상태에서 여기 보면은 구멍이 뚫려 있어요. 요 페카에 다 연결돼 있죠. 그래서 끼워서 이 액을, 연질 폴리 우레탄 폼이거든요. 액을 주입을 하게 되면 되는 겁니다. 바로 작업을 해볼게요. 먼저 구멍을 뚫어야겠죠. 그리고 아무래도 우레탄 폼이 바닥에 떨어지고 해서 오염이 될 수 있으니 뭐 마스킹을 해줘도 좋고요. 아니면은 뭐 바닥을 긁어야겠죠. 자, 이 부분입니다. 크랙을 눈으로 보면은 이렇게 움푹 아주 미세하게 파인 부분이 보여요. 이걸 보니까 아크릴 퍼티로 기존에 물이 새서 어떻게든 작업을 했는가 봐요. 하지만 그래도 물이 새거든요. 물의 압력이 퍼티가 조금 오래되다 보니까 더 못 견디고 삐져나오기 때문에 어찌됐든 바닥에 물이 흥건하기 때문에 작업을 하는 겁니다. 드릴로 뚫는 데 있어서 편하게 하는 방법은요, 처음에는 이렇게 수직으로 갖다 대요. 그래서 조금 뚫다가 이제 자리가 잡히면은 사십오 도 대각선 방향으로, 크랙 방향으로, 이쪽이 크랙이거든요. 크랙 방향으로 사십오 도로 꺾어줘서 크랙에 당도할 수 있도록 뚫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페카 길이하고 잘 맞춰야 돼요. 여기에 검은색 테이프를 두르던 해서 적정한 이제 길이 있죠. 너무 깊게 뚫으면은 페카가 안으로 쏙 들어가서 작업이 안 되겠죠. 적정한 길이, 이게 감이 없다면은 적정한 길이를 테이프로 감아서 표시를 해두는 방법도 아주 좋습니다. 여기고, 그러면은 이쪽 맞은편에 여기 해도 되고 여기 해도 되는데, 여기 하는 것보다 여, 이왕 돼 있으니까 이쪽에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와 여기의 길이도 꽤 중요해요. 그거는 저 제품 설명란에 잘 나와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꽉 눌러서 하게 되면 이 장비가 쉽게 망가지니까 요 회전력을 이용해서 요 날, 날의 날카로움과 회전력을 이용해서 여러 번 회전할수록 어, 여기에 무리가 안 가겠죠, 장비에. 자리가 어딘지 잘 보이지가 명확하게 보이지 않아서 헤라로 좀 끌고 놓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훨씬 명확하게 크랙 자리가 보이, 보이네요. 아, 이제 좀 더 크랙이 명확하게 보이니까 바로 작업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걸 돌려서 벽면에 구멍 뚫은 데 꼽아주는 거죠. 육각형으로 돼 있죠? 예. 이거 없어도 그냥 돌려도 되는데 많이 상당히 불편해요. 그냥 돌리시면은. 자, 이래 해서 요렇게 끼워 넣는 겁니다. 이 방향으로. 자, 이렇게 빼는 거예요. 다시 여기다 넣고 대각선이죠. 사십오 도 방향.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꽉 눌려 있어요. 기본적으로 요 뭐지 크랙큐라는 제품을 사시면은 요 서비스로 다 들어있더라고요. 또 추가로 사도 되고 매너도 좋고요. 이거 저 제가 지원받는 거는 일절 없습니다. 편하고 장비가 좋아서 쓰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 장비가 작동하려면은 전기가 들어와야 돼요. 이렇게 전선을 연결하시고 한쪽에는 또 압력 게이지가 있어요. 압력 게이지를 보고 압력 게이지가 이백 바, 이백 킬로그램 퍼 제곱센티미터라고 돼 있어요. 아마 이백 바 정도 될 거예요. 그 사이 왔다 갔다 하면 됩니다. 한 백오십 바에서 삼백 바 사이. 여기는 한 개가 사백 바 정도 돼 있는데요. 뭐 장비에 무리도 가면 안 되겠지만 건물도 그 이상으로 하면은 좀 위험하겠죠. 그리고 여기 튀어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한 이백 바 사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작업을 할게요. 그러면 나오는가 안 나오는가 일단 확인을 좀 할게요. 이렇게 레바를 빼놓고 액이 나오고 있어요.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꼽아 놓고 버튼을 눌러서 액을 주입시킵니다. 압력 게이지도 보고, 아, 벌써부터 표면에서 지금 나 흘러나오고 있어요. 아, 이게 잘 안 보이실 텐데 이거 닫고 있어가 돼갖고 지금은 이거 흘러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까지는 지금 되고 있다.
They don't wanna see me naked, they don't wanna see me care. Anytime I make some progress, I can see that they compare.
네.
I think everyone's against me, maybe something in the air.
그리고 다음 거,
Am I paranoid? I swear a void is forming and there's scared I walk a straight path.
다음 거를 넣어봅니다.
Got many can say that I like to play fast, cross me and you pay back. You better pray that I don't see your face at any place that I go. I know you hate that. I've been doing fine, I'm not wasting any more time. I live for the fight and the climb, and I think that the pain that's deep inside is what defines.
네, 새어나오고 있죠.
So I won't give up, I'm gonna make it to the top. I don't care what's in my way, I swear I'm never gonna stop. I could fall flat on my face and I swear I won't get back up, 'cause I don't deserve a thing.
네, 그래도 새어나오고 있어요. 연질의 발포 폴리우레탄, 이거는 성질은 물하고 이제 닿게 되면은 발포가 돼요. 그렇게 화학적으로 만든 액상이고요. 그리고 공기 중에도 가능하죠. 공기에도 수분이 함유돼 있죠. 습기가 뭐 팔십 퍼센트, 지금 같은 이런 지하의 날씨에는 팔십 퍼센트 좀 넘겠죠. 그 수분하고 공기 중에서도 이게 발포가 되는 이유가 그 수분하고 결합해서입니다. 네. 됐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지금 부풀고 있죠. 여기서 망치 있죠? 망치로 그냥 깨주면 됩니다. 이렇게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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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이렇게 치면은 떨어져요. 여기에 소리가 다른 거 보니까 요 부분이 많이 비었던 거예요. 그래서 요거 여기서 틈새, 아주 미세한 틈새에서, 틈새에서 타고 내려왔다가 여기 아주 빈 공간에서 물이 좀 많이 쌓이고 난 다음에 터져가 흐른 것 같아요. 소리가 달라요. 깨보면. 아, 이거 봐봐요. 이게 약하잖아요. 음. 땅땅땅땅 둔탁한 소리가 나는 게 아니고 텅텅 소리가 나요. 그냥 하다 보면은 다 알 거예요. 빼고. 그리고 이거는 어떻게 하느냐, 이 폼이 굳으면은 이런 헤라 있죠? 이거 빼주고, 뺄 수 있으면 빼주고, 아니면은 빼주는 것보다 빼기 힘들잖아요. 망치로 그냥 치면 돼요. 이렇게 다시 들어가라. 네, 이렇게. 자, 이제 이렇게 삐져나올 때는 다 삐져나왔고요. 예, 굳을 거는 다 굳었어요. 이렇게 딱딱하게. 이거를 이제 깔끔하게 면에 맞춰갖고 제거를 해야겠죠.
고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날카로운 해다로 다 제거가 되고요. 때 부분은 망치로 쳐갖고 안으로 넣으면 되겠습니다. 깔끔하게. 자, 면이 깔끔하게 됐어요. 이 상태에서 수성, 그러니까 탄성제에 수성 뭐 실리콘이나, 왜냐하면 수성 페인트를 바를 테니까 해도 되고요. 뭐 우레탄 실리콘으로 하셔도 되겠습니다. 대신에 그래도 비가 왔기 때문에 저는 크랙된 부분만 우레탄 실리콘으로 하겠습니다. 바짝 말라도 도장은 가능하거든요. 크랙이 있는 자리를 보시고 이렇게 예쁘게, 자, 구멍 있는 자리 있죠? 채워주고 다시 크랙 있는 자리. 원래 V컷으로 해주는 게 훨씬 좋아요. 근데 자, 이렇게 하면 이런 면을 만들면 안 좋겠죠. 그래서 보고 어느 정도 두께에 맞춰서 예쁘게 당겨줍니다. 저희 단톡방에 인테리어 도장을 하시는 대표님들이 많이 계세요. 그분들은 아주 그냥 퍼티 있죠. 퍼티의 전문가들입니다. 그래서 저도 뭐 그냥 나름대로 깔끔하게 하려고 이렇게 하는데 그분들은 못 따라가죠. 잘하세요, 그분들이 더. 네. 자, 이렇게 이렇게. 자, 깔끔한 면이 됐어요. 근데 색상은 안 예쁘죠. 색상은 다음에 수성으로 한번 발라주면 돼요.
ペインカー。
They know that we're calling it bluff. You got me like, oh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 They know that we're calling it bluff.
좀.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 They know that we're calling it bluff. You got me like, oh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